9승 이하로 택도 없다. 5할도 못할 것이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네. 베로님 아까 간다 그러고 왜 안 갔어? 아니, 베로님 저 이상한 양반이네. 이 양반아! 아까 간다면서. 어? 간다면서 왜 안 갔어? 왜 또 왔어? 어? 우린 그런 사람들이야. 에휴, 안 봐야지 하고. 안 봐야지. 안 봐야지. 하지만 다음 주 화요일 날 삼성전. 어? 삼성전? 어, 삼성? 아, 삼성은 이겨야지. 이러면서 또 봅니다. 인정? 예? 우리가 야구 안 봐야지. 야, 올 시즌 야구 그만 봐야지. 야구 그만 봐야지. 야구 그만 봐야지 했다가 다음 주 화요일 되면 어? 삼성이야? 야, 삼성은 봐야지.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. 맞지? 볼 거잖아. 볼 거잖아. 야구 볼 거잖아. 다음 주에 다 볼걸?